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장 최민호입니다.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오늘 참으로 특별한 역사적 의미가 있는 포럼을 세종시와 공동으로 갖게 되었습니다. 함께 준비해 주신 의친왕 기념사업회 회장님이신 이준 황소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 자리를 더욱 뜻깊게 해주신 이희완 국가보훈부 차관님, 김진 광복회 부회장님, 오늘 인요한 국회의원님께서 오시기로 되어 있는데 방금 국회 일정 때문에 못 오시게 됐다고 아쉬운 연락을 받고 제가 매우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백원기 회장님을 비롯한 많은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관심이야말로 오늘 이루어지는 포럼과 그리고 세종시와 나아가서는 우리 대한민국의 자존심에 큰 힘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우리는 대한제국 황실의 항일 독립운동의 근거지로서 우리 세종시의 부강지역을 조명하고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송암 김제식 고택을 비롯한 부강면 일대에는 대한제국 황실의 항일 독립운동과 관련된 중요한 역사적 공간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 역사적 의미가 매우 큽니다. 송암 김제식 선생은 금강 채굴 등을 통해서 부를 축적하시어 독립운동 자금을 지원했다고 합니다. 또 의친왕을 비롯한 황실, 황실분들과 함께 항일 독립운동에 헌신한 것으로 학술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부강면 일대에는 그분들의 헌신과 희생을 보여주는 중요한 역사적 장소이지만 아직까지 그러한 역사적 사실이 조명받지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 김제식 고택의 행랑채에는 황실의 비밀 정보기관인 제국익문사를 두고 항일 독립운동을 전개한 사실이 확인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확인될 경우 그 역사적 가치는 얼마나 높은지 말씀드릴 수가 없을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오늘 포럼을 통해서 그러한 사실들 그리고 이 지역의 역사적 사실들을 재조명하고 그 역사적 의미를 다시 되새기고자 하는 것입니다. 세종시와 의친왕 기념사업회가 공동 주관으로 열리는 이번 포럼은 부강면 일대에서 있었던 황실의 항일 독립운동의 역사적 사실을 규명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오늘 포럼을 바탕으로 해서 당시 일본 제국주의에 의해 왜곡된 황실의 명예를 회복하고 우리 역사에 대한 국민적 자긍심을 고취하는 한편 부강면 일대를 국가 유적지화하는 방안을 논의하고자 이 자리가 마련된 것입니다.
문득 이 자리를 빌어서 역사학자 칼 베커의 명언을 떠올려 봅니다. 모든 역사는 현재의 역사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현재의 눈으로 해석할 때 그것이 역사가 된다라는 말이겠습니다. 이 말은 역사는 단순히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현재 우리의 삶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고 현재의 시각과 해석에 따라 새롭게 조명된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곳에 모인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우리의 현재와 미래에 중요한 교훈을 남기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포럼을 시작으로 조성될 국가 유적지는 후손들에게 우리의 자랑스러운 역사를 생생하게 전달하는 교육의 장이 될 것이기도 할 것입니다. 또 오늘 포럼에서 황실 후손들의 증언과 학자들의 학술 발표를 통해서 깊이 있는 역사적 사실 규명에 논의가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사실 오늘 참석을 못하신 급박한 국회 일정 때문이라고 어, 말씀을 하시더군요. 인요한 의원님께서 본인의 유튜브를 통해서 수없이 증언해왔던 사실들을 저는 생생히 들은 바가 있습니다. 고종 황제가 일본에 그렇게 무력하고 그리고 일본 사람들이 얘기한 그런 무능한 황제가 아니었고 나름대로 숱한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강압에 의해서 강탈된 우리 대한 제국을 구하고자 수없는 노력을 해왔다는 것을 인요한 선교사의 할아버지 때부터 이 깊이 목격해왔던 것을 증언하는 그런 장면들이었습니다. 오늘 정말 못내 아쉽습니다만 오늘 오셨더라면 그런 생생한 증언을 들을 수 있을 텐데 우리 인요한 의원의 생생한 증언이 없다 하더라도 이미 자료로서 또 유튜브 내용으로서 많이 배포되어 있는 만큼 그러한 것들이 우리가 오늘 하는, 우리가 오늘 여는 포럼에 있어서 중요한 자료가 되고 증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어려운 또 바쁘신 가운데 참석해 주신 우리 향토 역사학의 여러 어르신들 감사합니다. 오늘이 제가 알기로는 황실에서도 국가 또는 지방 정부와 함께하는 포럼으로는 최초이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우리 역사가 그동안 그만큼 왜곡돼 왔던 것도 사실 사실입니다. 오늘을 계기로 해서 새로운 삐뚤어진 역사관을 다시 바로 잡고 더더구나 그 역사의 근원지가 바로 우리 세종시의 부강면에서 시작되었다는 새로운 역사적 근거와 함께 자부심을 갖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